이십사 년 상반기도 지금 상당히 어려운데요. 이십사 년 하반기로 갈수록 정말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태영건설은 워크아웃으로 겨우 한 고비를 넘겼지만 건설업계 전반적으로 이 유동성 위기가 이제 겨우 시작이다 라는 지표들이 아주 속속 나타나고 있는데요. 물 들어올 때 노젓는다지만 또 바람 불 때 연 날린다고 하지만 물 들어올 때 너무 많은 노들이 노를 젓다가 노가 부러지고 있고요. 바람 불 때 너무 많은 연을 날리다가 실들이 엉켜서 풀어낼 방법이 없기 때문에 실을 그냥 끊어내야 되는 지경에 이르렀다라고 봐야 됩니다. 지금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의 부실 문제가요, 금융권에서는 술자리에서 아주 심각한 안주거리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들을 만나면 심각한 얘기들을 다 들을 수 있는데 지금 예측하기로 부동산 피에프 대출 잔액이 한 백삼십조 원가량 되거든요. 그 중에 절반 이상이 위험하다, 심각하다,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절반만 잡아도 육십오조, 한 칠십조 정도 된다고 봐야 되는데 칠십조 정도가 어느 정도 돈이냐면 경기도의 일 년 예산이 한 삼십육조 정도 되거든요. 경기도의 한 이 년치 예산 됩니다. 엄청난 숫자입니다. 부실한 일부 피에프 사업장의 경우 이미 마지막 방법인 공매나 또는 경매에 몰려 있죠. 봐주고 봐주다가 도저히 안 될 때 경매나 공매로 나오거든요. 금융권의 피에프 대출 잔액이 작년 상반기, 이십삼 년 상반기에만 백삼십삼조 원이 넘었습니다. 이 가운데 액수가 가장 크게 물려있는 금융기관, 어떤 금융기관일까 궁금하시죠? 금액으로는 사십삼조 원이 좀 넘습니다. 이게 어디냐? 바로 보험사였습니다. 부동산 피에프를 보통 증권사나 보험사 또는 저축은행에서 많이 해주죠. 증권사의 경우에 대출 잔액이 오조 오천억 원 정도로 밝혀졌는데요. 금액이 보험사에 비하면 생각보다 많이 적죠. 잠깐만, 이게 좀 어딘가 뭔가 빠진 것 같은데 이렇게 적을 리가 있나요? 예? 자, 아무튼 놀라운 것은 연체율인데요. 연체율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십칠 점 이팔 퍼센트입니다. 이걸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아, 뭐 십칠 점 이팔 퍼센트면 적은 편이네 하시겠지만 이게 얼마나 심각한 건지를 말씀드리자면 저축은행의 경우 연체율이 좀 높지 않습니까? 거기 연체율이 사 점 육일 퍼센트입니다. 상호금융의 연체율이 일 점 일이 퍼센트이죠. 보험사의 부동산 피에프 연체율이 십칠 점 이팔 퍼센트라는 것은 이건 그야말로 엄청난 부실을 예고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리면 시중은행의 연체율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영 점 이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 정말 엄청난 차이가 나는 거죠. 이자가 지연되고 연체가 반복되고 하면서 결국 공매나 경매가 시작되었거나 또는 예정된 피에프 사업장이 이십삼 년 구월 말 기준, 이때까지의 데이터밖에 없는데요. 백이십 곳이 조금 넘습니다. 이게 작년 구월 달이니까 지금 삼 개월이 더 지났기 때문에 아마도 훨씬 더 부실이 늘어났겠죠. 지금 시중에 도는 이야기들의 대다수가 어떤 얘기를 하냐면 선거 끝나면 아마 엄청난 피에프 부실이 터질 것이다 라고들 예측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런 질문을 하시는데요. 부동산 피에프 대출을 왜 시중은행에서는 취급하지 않고 보험사나 증권사, 저축은행, 뭐 상호금융 같은 곳에서 하느냐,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보통 시행사업자가 땅을 확보할 때, 땅을 살 때, 이럴 때는 자기들 자본이 거의 없습니다. 예전에는 땅값의 한 십 퍼센트를 자기 자본, equity로 넣고 나머지를 대출받아서 하는 것이 일반적인데, 최근 몇 년 동안, 그러니까 한 이천십팔 년 이후 이십이 년까지도 자기 자본이 십 퍼센트가 아니라 오 퍼센트, 삼 퍼센트, 심지어는 일 퍼센트, 더 심지어는 제로 퍼센트, 한 푼도 없이 하는 곳도 많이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equity가 제로 퍼센트인 곳이 있냐라고 반문하시겠지만 자기 자본마저도 빌려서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행사는 브릿지론으로 땅을 사는데요. 이 브릿지론이 뭐냐면 본 피에프를 받기 전에 시행사 또는 건설사가 토지를 확보하기 위해서 빌리는 돈을 잠깐 다리 역할을 한다. 본 피에프로 가기 전에 다리 역할을 한다. 그래서 브릿지론이라고 합니다. 토지를 담보로 돈을 빌려주기 때문에 이 땅이 사업성이 좋은지 아니면 안 좋은지 이렇게 뭔가 예측을 하고 돈을 빌려주기 때문에 돈을 빌려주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이게 굉장히 리스크가 큰 겁니다. 돈을 빌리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럼 뭐예요? 역시 이들도 리스크가 크겠지만 꼭 필요한 돈이기 때문에 금리가 비싸든 안 비싸든 무조건 받을 수밖에 없는 돈입니다. 사업성이 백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사업성이라는 것은 미래 가능성이지 않습니까? 가능성의 문제이기 때문에 돈을 빌려주는 쪽에서 보자면 어쩌면 high risk high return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이자가 비쌉니다. 그래서 이제 이익을 좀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걸 보통 제이 금융권에서 취급합니다. 일 금융권에서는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금융권에서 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이럴 때 돈을 정말 땅만 가지고 오면 많이 빌려줬습니다. 왜? 무조건 분양만 하면 다 되니까 사업성이 백 퍼센트를 넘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돈을 마구마구 그냥 빌려줬던 겁니다. 이십삼 년, 작년 한 해 동안 개인 또는 법인이 채무 불이행으로 제이 금융권에서 경매 내놓은 토지, 이게 건수가요 삼천이백사십 건입니다. 정말 많은 겁니다. 삼천이백사십 건 중에 채무자가 건설사 혹은 시행사로 확인된 토지가 백사십육 건입니다. 채무자가 건설사 혹은 시행사니까 이거 뭡니까? 부동산 피에프 사업장이 연체되고 있어서 이게 경매로 넘어왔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백사십육 건의 경매 토지 물건 중에 피에프 비중이 압도적으로 큰 채권자는 어딜까요? 그러니까 좀 쉽게 말씀드리면 돈을 많이 빌려준 곳, 피에프로 돈을 많이 빌려준 곳은 어느 금융기관일까요?가 질문인데요. 이게 어디냐면 상호금융입니다. 상호금융이라는 게 뭡니까? 수협, 농협처럼 조합의 형태로 운영되는 곳을 보통 우리가 상호금융이라고 합니다. 경매토지 백사십육 건을 소재지별로 저희가 체크를 좀 해봤더니 경기 지역이 서른여덟 건으로 가장 많고요. 뭐 경북이 스물두 건, 경남이 열네 건, 제주가 열세 건, 뭐 이런 식이었습니다. 자, 수도권보다는 지방에 피에프 부실 위험이 몰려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대목이죠. 지방에 미분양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 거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또 준공 후 미분양인 악성 미분양도 많기 때문에 상호금융에서 빌려준 돈을 제대로 회수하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중소건설사 사이에서는요, 이미 사실 곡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 불과 이 주 지났지 않습니까? 이 주 만에 전국 종합건설사 폐업한 곳이 열세 군데입니다. 폐업의 이유가 뭐냐라고 물으면 보통 이 가운데 열세 곳 가운데 열한 곳이 사업을 포기하겠다라고 합니다. 피에프 만기 연장을 한 건 대다수가요, 수익성이 이미 상실됐습니다. 회복이 어렵죠. 그런 사업장으로 구성되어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지금 피에프 부실이 이제 막 터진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올 하반기, 이십사 년 하반기부터는 피에프 사업장이 경매 시장에 본격적으로 나올 것이다 라고 저는 봅니다. 더 놀라운 것은요, 토지만 경매로 공매로 나오는 게 아니라 준공된 아파트도 미분양이 뜨면 이 피에프 대출금을 못 갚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아파트를 다 지었다 하더라도 통째로 경매 나올 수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이거 정말 무서운 얘기입니다. 워크아웃을 시작한 태영건설의 경우는 요즘 정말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으리라 봅니다. 태영건설 사업장 중에 본 피에프에 들어섰거나 또는 뭐 분양률이 한 칠십 퍼센트가 조금 넘는 그런 곳은 자금을 그나마 안정적으로 좀 확보할 수 있게 됐기 때문에 채권단에서 이 사업장을 계속 태영건설에 맡길 예정이겠죠. 하지만 본 피에프로 넘어가지 못하고 브릿지론에 그냥 머물러 있는 사업장이 저희가 체크해보니까 한 열여덟 곳 정도 되는데, 이 가운데 이제 몇 곳은 공매나 경매로 넘어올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공매나 경매가 큰 땅이 시장에 나온다 이겁니다. 어디 현장이 부실한 현장인지 이거 궁금하지 않습니까? 한국자산관리공사 캠코죠. 그리고 법원에 자료를 열람할 수 있기 때문에 궁금하고 걱정이 되는 곳이 있다면 여러분 한번 열람을 직접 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행사업이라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왜냐? 내 돈을 충분히 가지고 해도 힘든 게 시행사업인데 거의 다가, 거의 대다수가 남의 돈을 빌려다가 사업을 하기 때문에 흥행에 실패하거나 또 이자 감당이 안 되면 한마디로 그냥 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잘 되면 대박으로 돈을 많이 벌지만 실패할 경우 교도소에 들어갈 마음으로 한다 라고들 개발업을 하시는 분들은 얘기를 하죠. 그래서 시행사업자들을 가리켜 예전에는 교도소의 담장 위를 걷는 사람들이라고 이야기도 했었습니다. 본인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잘 되면 사회에서 사장님 소리 듣고, 잘못되면 담장 안으로 들어가서 뭐 살다 나오고 뭐 그러겠다는 뜻이겠죠. 그런데 요즘은요, 개발 사업을 하시는 분들 중에 이런 말씀하시면 죄송하지만 좀 배우신 분들이 많습니다. 엘리트들도 상당수 있습니다. 이분들은 아주 스마트한 생각들을 가지고 있죠. 이분들은 뭐 감, 촉 이런 거 플러스 데이터를 반드시 체크하고 공부를 하고 사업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예전 일 세대 분들 보다는 뭐 위험에 빠질 확률이 요즘 분들이 훨씬 적죠. 여기저기 정말 다 힘듭니다. 이럴 때 어깨 한번 쭉 펴시고 모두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표영호티비에서는요, 거주의 가치 추구를 위해서 이십사 년 갑진년을 맞이해서 값진 곳을 소개하는 출연자분을 찾습니다. 우리 집만의 멋진 구조나 또는 인테리어 또는 소품, 나만의 주거 공간, 건물, 카페, 좋습니다. 아무거나 좋습니다. 또는 굳이 멋지지는 않더라도 소소한 삶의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그 공간을 소개해 주실 분을 찾습니다. 표영호티비를 시청해 주시는 분들과 공유하고 싶으신 분들 관련 사진이나 동영상, 간단한 소개를 저희 메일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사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 평짜리 원룸도 되나요?
상관없습니다. 어떤 공간이든 소소한 삶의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가치 있는 공간을 소개해 주실 분이면 누구나 연락을 주셔도 좋습니다.